끝나고 왔는데 뭐 아무튼 여러분 저희가 이 무대를 하기 전에 뭐 포스터 드리고 싶은 분 계세요?
끝났습니까?
아, 여러분 그거 아시죠? 저희가 지금 포스터 지금 저희의 저희 버스가 있어요. 네, 저희 전용 버스예요. 저희 탈 때도 있어요. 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말하는 거죠. 아무튼 간에 저 버스에 있는 이미지, 이 포스터로 사인된 포스터로 호응 좋은 분께 드릴 테니까 호응 많이 해주실 거죠? 더 안 들려, 더 크게 해주세요.
아, 목소리 너무 작은 것 같아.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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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Alright, alright. Alright, let's go turn up.
아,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여러분, 잠시만, 죄송합니다.
알았어, 잠시만. 알았어, 잠시만. 알았어, 잠시만.
GD and Top의 쩌렁한 곡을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Put your hands up.
아시죠, 아시죠? 그러면 저희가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저희가 그 되게 반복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예.
어떻게 되죠?
The rap, the style, the rap, the style.
쩔어, 쩔어, 쩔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잠시만. 가사 랩이랑 스타일밖에 모르세요?
아, 이거 디스하는 겁니까?
아, 예.
예.
아무튼 여러분, 쩔어라는 단어를 같이 해주실 수 있죠? 한번 연습할게요. 이 노래, 내 춤, 내 스타일, 내가 좀 자리, 돈, 하늘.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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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벌어, 걸어.
Hey, do you wanna, yo, DJ, bring that beat.
Okay, let's go.
Let's do it.
오늘 freaky freaky yeah. Baby, give me some, give me, give me some, yeah. 너와 나 둘이 찌릿찌릿해, yeah.
Yeah.
Baby, give me some, give me, give me some, baby. 오늘 밤 우리 freaky freaky yeah.
안산 한 번만 소리 질러주세요.
Baby, give me some, give me, give me some, baby. 오늘 밤 우리 찌릿찌릿해, yeah.
여러분 준비됐어요?
Baby, give me some, give me, give me some, baby.
Let's go. 이 노래, 내 스타일,
쩔어, the rap, the style. 내가 좀 다리, 돈, 하늘.
여러 다리,
Hey, do you wanna?
GD 하면 know it call me G.O.D. 네가 원하면 나 뒤집어 D.O.G. 쓸데없는 공식 말고 이거만 기억해.
이거만 기억해, What?
1 더하기 1.
Hey,
The night it was shit happen natural.
natural.
Never lose. 이거 natural. 성공하고 싶어. Yes, I'm the manual. 나 경험하고 싶어.
They call me sexual.
School of hard knocks are okay.
쩔어.
지루한 랩에는 사정없이 욕해. 날 이름 봐도 회사 빨리 굳이 빨 필요 없이 마동을 사도 박수같이 바지. 이거 기막힌
내 박색 돈이 너무 많아.
너무 돼. 당이 당구대.
이 노래, the rap,
스타일
내가 좀 쩔어.
다리
다리, 돈, 하늘.
한 번 더, let's go.
Do you wanna 이 노래?
이 노래, 내 춤, 내 스타일, 내가 좀 쩔어 다리 돈 하늘 기도
내가 좀 다리 걸어 벌어. Let's do P.O.P. 사람들이 귀신이라 해. 다비치가 화생했지.
In my brain
네 음악에 잠이 와. 네가 빼. 날 돌격해 어서 올라타.
신카세
Crazy.
학연단 방치 내 머리 위에 춤을 추는 강대 진실반의 비평가리들이 무언하러 나는 어리 적에 살쪄봐서 뽕마이 가도 뽕마이 법을 따름 똥 많이 넣어서 엄마의 품에 가름 경치를 보면 네 현실을 깨달아 작은
그 맛을 알아.
Hey!
꼬마야 어서 엄마의 품에 가름.
나는 뭐야? 나는 넘쳐나는
에헤이
완전해. 나는 누굴 봐도 몹시 쩔어.
나는 누가 봐도 몹시 쩔어 술이 쩔어 they call me 개소리가 쩔어.
One more time, let's go. 이 노래 내 랩, 내 스타일, 내가 좀 쩔어.
에이 쩔어 쩔어 쩔어
다리 돈 하늘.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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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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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걸어 걸어 하늘.
Do you wanna 이 노래 내 춤, 내 스타일, 내가 좀 쩔어. 다리 돈 하늘.
Let's go.
Yo, what?
이거 마치 타짜 지드래곤이 와 백일이의 합작 웃어봐요 활짝. 이건 마치 타짜 지드래곤이 와 백일이의 합작 총알 놓고 팽팽팽.
Hey! Give me, give me some, yeah.
오늘 밤 우리
찌릿찌릿해, yeah.
Baby give me some, give me, give me some, baby.
Give me, give me some, yeah.
너는 밤 우리 찌릿찌릿해, yeah. Baby give me some, give me, give me some, baby.
Give me, give me some, yeah. Wow!
네, 이제 저희가 마지막 타이틀곡 남겨놓고 있는데요.